안녕하세요. 세상을 이기는 무기 성경 말씀 주종화 목사입니다. 오늘 조금 어려운 주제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아, 사도 요한 쓴 요한 일서 이 장에 보니까 이 사랑함과 미워함에 대한 이 극명적인 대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어, 이 장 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 형제는 이제 신앙생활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어, 그분들을 사랑하고, 어, 또 섬겨주고 아껴주고 하는 그런 마음들, 그것은 빛 가운데 있다. 빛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 가운데, 어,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르침, 그 복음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마음 안에 거리낌이 있을 게 없다. 이렇게, 예, 교훈을 해줍니다. 그런데요, 어, 십일 절 말씀이 우리가 좀 생각할 부분이 있어요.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습니다. 아이고, 너무, 어, 너무 극명하지만 또 심각한 말씀이에요. 어, 우리가 빛 가운데 있을 때는 거리낌도 없고 우리 너무 이렇게 귀하고 좋은 분들 함께 만나고 교제하면 너무 좋잖아요. 같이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다는 거죠. 어, 그렇게 호의적인 감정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처, 어떠한 그 아픔, 어떠한 그 겪음의 과정을 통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마음이 이제 완전히 닫혀버리고 이제 미워하는 그런 감정으로 휩싸여져 있을 때를 이야기합니다. 어, 그럴 때는 우리가 갑자기 어둠 속에 훅 빠져버리는 거죠. 그리고 그 어둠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뭐 정전이 됐다거나 아니면 어, 아주 캄캄한 밤길에 가로등이나 우리의 라이트도 다 고장이 나서 안 켜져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운전을 한다고 생각하면 그건 뭐 위험천만한 일이겠죠. 뭐 웅덩이나 뭐 장애물에 부딪힌다거나 갑자기 어떠한 돌발적으로 뭐가 나타나도 우리가 대처할 수 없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고통이 따르는 것도 당연한 거겠죠. 예, 그런데 그 어둠이 그 사람의 눈까지 멀게 한다는 거예요. 이 미워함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심각한 결과를 가져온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요한은 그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의 사도, 어, 그전에는 뭐였어요? 어, 성격이 너무 급했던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랬던 사람이 이제 이 사랑의 문제를 깊이 있게 다루는 것이 요한 일서 어, 말씀인데, 거기에서 어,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함의 감정에 휩싸였을 때 우리가 얼마나 신앙생활 한다고 하지만 정말 너무 힘든, 너무너무 힘든 그 과정을 겪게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근데 이게 너무 어려운 주제이긴 해요. 미워하려고 하면 그 이유는요, 계속 보여요. 정말 미워할 수밖에 없고 당연히 미워해야 속이 시원하고 마땅하게 여겨지는, 그것이 더 정의로운 것처럼, 그것이 공정한 것처럼 당연히 그렇게 해서 미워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성경은 그것을 잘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그렇게 했을 때의 우리의 상태가 어두움에 완전히 휩싸여 버리는, 그래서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바울도 같은 내용을 썼어요. 대표적인 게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인데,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그 전에는 그랬을 수 있다. 그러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주님과 함께함으로 빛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이 바울도요, 그 교회 안에서 겪는 그 성도 간의 성도들을 힘들게 하고 그 가시 역할하고 그 성도들을 찔러대고 정말 힘들게 하고 시기 분쟁하고 그렇게 해서 다른 성도들을 넘어지게 하고 실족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경우들을 바울도 알아서 그 사람들의 이름 실명까지도 서신서에 보면 기록해 놓은 것들도 있습니다. 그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형제들 가운데 우리가 정말 불편한 상황이 있을 수 있지만 미워함을 선택하지 않고 사랑함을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를 권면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미움 가운데 그 감정 가운데 한번 빠지게 되면 어때요? 사탄은 우리를 그 순간 놓치지 않고 우리를 공략합니다. 예, 꼬드기고요. 유혹해서 결국은 넘어뜨리게 하고 완전히 주저앉혀 버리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걸 우리에게 원하지 않으시니까요. 이 사랑함과 미워함의 이 극명한 차이, 또 이 성경의 가장 핵심적인 가르침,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 사랑하신 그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가 사랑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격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가 미워함만 선택하던 우리에게 사랑함을 선택할 수 있는 그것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수록 참 귀하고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부정편향이라고 하는 심리학에서 쓰는 말이 있는데, 부정적인 것이 훨씬 더 우리 마음 안에 더 각인이 되고, 그것이 훨씬 더 눈에 많이 띄고, 그것이 훨씬 더 우리를 더 지배해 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이제 우리가 생존하기 위해서 그 부정적인 것을 다시 겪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피하고 이제 극복해 내기 위해서 우리 안에 생겨지는 그런 감정들인데, 우리가 거기에 너무 빠져 들어가 버리면 우리가 다른 사람의 강점이나 장점이나 좋은 점이나 그 또 하나님의 그 자녀된 자로서의 그 형상을 우리는 놓쳐버리는 경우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참 어려운 주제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가 빛 가운데 빛의 자녀로서 그 그리스도와 함께 행동하는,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 또 하나님께서 다른 일, 그 부가적인 부분들은 또 하나님께서 적절하게 이제 일해 가시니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참 우리 마음의 어떤 그 앙금, 불편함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 좀 맡기고, 이제 우리는 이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하나님과의 우리가 관계 속에서, 아, 제가 잘 안 됩니다 하나님, 성령께서 저를 도와주셔서 이 미워하는 감정이 사랑함의 감정으로 조금씩 조금씩 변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가 주십시오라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살아가지 않는다면요, 우리는 결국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우리 안에 미워하는 감정이 있는 사람들을 다 끊어내고 뭐, 어, 다 정말 정리한다고 하고 결국 하다 보면 우리 삶 자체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하고 또 연약하기 때문에 결국은 대부분의 사람들과 다 손절하게 되고 결국은 다 이제 멀리하게 되고 끊어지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나이가 들어갈수록 몇 남지 않는, 뭐 결국 또 가족만 남고 본인만 남게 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관계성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 가운데 음, 사랑함을 선택하고 또 미워하는 감정이 우리를 얼마나 파괴시켜 가는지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 그 사랑의 본을 쫓아가는, 그래서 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면 좋겠습니다.